우리나라의 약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사이에 이르는 임차인들을 위해서 지금은 발목 잡기의 시간이 아니라 결단의 시간입니다. 제가 십팔 대부터 십이 년 동안 이걸 지켜봐 왔습니다. 이십 대에는 민주당의 제일 호 법안이기도 했어요. 저는 이 부분을 발목 잡기 위해서 얘기하시는 거, 왜냐하면 솔직히 이 임대차 보호에 관련된 거는 십이 년 정도가 아니라요, 거의 이십 년 이상 얘기해온 겁니다. 이것만 진작 했었어도 우리나라에 그렇게 갑자기 부동산 값이 뛰거나 하는 이런 것들은 적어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결단의 시기다, 그리고 어떤, 어떻게 보면 이해의 시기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얘기 드리면, 이, 지난번에 미래통합당 위원들이 처음 들어오셨을 때 자꾸 그 얘기를 하셨어요. 합의, 합의, 협의, 협치 이런 얘기를 하셔서 제가 뭔지 왜 저런 말씀을 하시나 그랬더니 보니까 소위원회에서는 합의를 해야지 올라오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아니 뭐가 그렇습니까? 제가 이전에도 소위원회에서 합의가 안 되면은 아예 전체 회의에 올라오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소-, 지금 다 얘기하셔서 민주주의는 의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수결로 이루어지는 건데, 아니 전체 회의에 올라오지 않으면 다른 위원들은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소위원회를 자꾸 구성하자고 이렇게 얘기를, 구성도 안 돼 있지만 다시 그쪽에 회부하려고 하는 게 혹시 그쪽에는 합의를 하기 때문에 그걸로 이걸 시간을 지연시키려고 하는 게 아닌가. 앞으로는 소위의 운영에 대해서도 어, 우리 전체에서 어떤 좀 룰을 제대로 만들어야 앞으로 이런 똑같은 논의가 반복되거나 하지 않을 것 같다는 말씀을 위원장님께 드리고 싶습니다.